이쪽도 지금 어딘가 전기가 있나 봐요. 매립을 다 하는 것 같습니다. 안녕하세요, 흑석박사입니다. 어, 여긴 잠원동 주택가 쪽이에요. 근데 영상 앞으로 보여주기 위해서 미리 인트로 만들라고 찍어보는 거고요. 한번 동네 한 바퀴 돌아볼게요. 여긴 고속도로 앞쪽에 보이는 건데, 고속도로에서 메이플자이는 바로 잠원 아이씨 쪽으로 차들 들어오는 것도 보이고 있어요. 논현 쪽에서 메이플자이 쪽으로 길을 건너오는 상황입니다. 메이플자이 분들이 이 길을 엄청 좋아할 것 같아요. 운동할 때 힐링되고 반포에 사는 만족도가 이 길 때문에 좋지 않을까. 잠시 보면 잘 보이는지 모르겠는데 원래 여기가 길이 있고 둘레길이 있거든요. 나무 사이로 건물들이 있는데 이백일 동, 이백이 동, 이백삼 동 지금 현재 막혀 있어요. 이백삼 동 앞에 조경이고요. 이십일 차 아파트 재건축하는 거 보이고, 이백사 동, 이백칠 동 사이에 지금 포크레인이 작업하고 있는데 이렇게 둘레길이 만들어지는 거죠. 너무 멋있지 않아요? 길이 힐링돼요. 사전점검 앞두고 열심히 일들 하고 계시네요. 요 동그란 이 그 플라스틱 구를 공동구라고 그러는데, 여기에 인터넷선, 한전선, 전화선 이런 것들을 매립하는 거죠. 그래가지고 이쪽도 지금 어딘가 전기가 있나 봐요. 매립을 다 하는 것 같습니다. 길 너무 예쁘죠? 입주하시면 굉장히 좋은 산책로가 있다는 거 충분히 알게 될 겁니다. 단지 안쪽에 나무들 심은 거 보면 조경에 굉장히 특화되어 있다, 이런 느낌이 들어요. 여기 이백십일 동하고 이백십 동 스카이라운지가 이렇게 보이는 거고, 이백십삼 동을 지나가고 있습니다. 계속적으로 나무를 심고 있어요. 소나무, 이렇게 소나무 심은 거 보이죠? 멋지게 심고 있습니다.
신동공원입니다. 연못도 있어요. 일 편을 끊고 이번에는 상가에서 경원중학교 통해서 반포역까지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